제주 해안에서 중국산 차 포장지에 싸인 마약이 계속 발견되면서 부속섬까지 수색이 확대됐습니다. 유입 경로를 파악하기 위한 해경 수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국제 공조 수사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민주 기자가 수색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우도에서만 마약 의심 물체가 네 차례 발견되면서 해경 등이 집중 수색에 나섰는데요. 해경과 함께 우도로 따라가 봤습니다. 우도에 집결한 해경, 해안도로와 갯바위 틈을 샅샅이 살피는 수색이 이어집니다. 지난 구월 말부터 제주 해안에서 열다섯 차례에 걸쳐 마약 의심 물체가 발견되자 우도와 비양도 등 섬 속의 섬까지 수색 범위를 넓힌 겁니다. 동부 해안까지 확대해 군경 등이 집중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마약 의심 물체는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수색 현장을 직접 찾았습니다. 혹시 앞으로 수색 방향 알 수 있을까요?
갯바위라든지 절벽 부근, 어, 도보로 쉽게 접근이 불가한 지역에 드론을 이용해서 집중적으로 어, 수색을 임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쭉 이어갈 예정입니다.
마을 주민들까지 이른 아침부터 두 시간 동안 자발적인 수색에 나섰습니다.
한 삼 일 전에 마을 회의를 해서 바다 주변에 한 번 더 우리가 한번 돌아보자 해서 오늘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도 좀 많이 걱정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까지 발견된 마약은 모두 은색 차 또는 초록색 우롱차 등 두 가지 형태로 포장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칠월에도 타이완의 한 창고에서는 약 백오십 킬로그램의 케타민을 보관하던 남성이 체포된 것으로 추가 확인됐습니다. 모두 제주에서 발견된 우롱차 위장 마약과 포장 형태가 동일했습니다. 제주 해안에서 발견된 마약 성분 분석이 진행되는 가운데 국제 공조를 통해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민주입니다.